유퀴즈.
Yes.
자, 문제 뽑아주세요.
인터넷에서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되어 파일을 공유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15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이거 혹시 뭐 멍청하게 나와? 아니 아니. 블루투스? <laughs> 아, 잠시만요. 이거 혹시 힌트는 없죠?
없어요.
잠시만.
자, 시간 다 됐어요. 3, 2, 1.
하이퍼링크? 아니, 하이퍼링크 아닌데.
정답은?
정답은 그거요.
정답은?
<laughs> 정답은 친구 찾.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정답은
정답은?
그거네요.
자, 정답은?
정답은 이거 혹시 틀리면 초코바나요?
네, 초코바요. 자, 정답 말해주세요.
정답은 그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정답 모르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초코바.
칭크 받으라.
감사합니다.
잘했어.
괜찮아.
무조건 무조건.
초코바 많으니까 좋아?
잘했어요.